자, 안녕하세요. 일반화학 김홍영입니다. 이제 MD PEET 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일반화학에 대해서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그 MD PEET와 의학계열 편입하고의 차이점을 좀 소개해드리면서 이 편입도 또 하나의 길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공부한 거 헛되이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선 그냥 처음부터 여러분들 그 가장 궁금해하는 어떻게 달라라는 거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PEET하고 의학계열하고. 오케이. 자, 이 문제 기억나실까요? 2018년도에 나왔던 PEET 10번 문제. 뭐 정답률 뭐 22%인가 밖에 안 나왔던 굉장히 복잡한 추론 문제죠. 그래서 콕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기체가 들어오면 그걸 반응시켰다가 분출 속도 비교하고 분자량 비교하고 등등등 꽤 깊은 내용을 좀 고민 고민 고민해서 풀어내는 그런 형태의 문제들. 그렇죠? 요런 문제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PEET 공부할 때 굉장히 좀 어려웠잖아. 그러니까 이론은 아는데 문제가 안 풀려. 그래서 그 이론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라는 게 한두 가지 이론을 접목시킨 문제가 아니죠. 진짜 이것저것 다 짜내서 풀어나가는. <clears throat> 그래서 심지어는 해설을 들어도 와, 이건 다시 들어도 뭐 다시 풀라고 하면 또 쉽지 않겠다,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문제인데, 편입은요. 자, 겨우겨우 찾고 찾고 찾아서 겨우 찾은 게 요 문제인데, 기체 문제 중에서 이런 그림이 있는 문제가 거의 없어. 그래서 겨우 찾아서 요거 하나 실었는데 요 정도예요. 그냥 콕 있고 섞어. 섞은 다음에 압력이 몇 기압이야? 아, 하고 끝. 그렇지. 여기에 뭐 이런저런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림도 뭐 그렇게 막 정성껏 그린 것 같지도 않아. 그냥 요 정도가 예, 여러분들 좀 많이 어려워하는 기체 파트의 문제의 차이다. 요 정도고요. 뭐 평형이나 여러분들 많이 어려워하는 뭐 산과 염기 그런 문제들도 다 마찬가지야. 그래프를 막 분석하고 정보를 짜내고 여기서 어떤 내용을 좀 도출해야 될지 막 계속 고민 고민하는 한 문제 푸는데 5분 10분씩 걸리는 그런 문제는 없어요. 그냥 보자마자 아, 답 뭐, 보자마자 답 뭐. 물론 계산은 좀 지저분해. 연산은 조금 골치 아프게 해야 되는데 근데 복잡한 형태의 내용은 없다는 거. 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최근에 나왔던 밑에서의 예, 삼투압 문제야. 그래서 액체가 쫙 이동을 하죠. 그리고 이제 개념적으로 이 두 용액의 밀도 차이가 어떻게 되고 아니면 그 삼투압 차이가 어떻게 되고 농도는 뭐 같은지 뭐 등등 약간 문자식의 조합으로 좀 복합적인 문제가 출제돼요. 비슷하게 자, 이렇게 대가대에서 나온 문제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치, 그냥 물과 용액이 이만큼의 높이 차이를 나타냈다. 삼투압이 얼마야? 그래서 앞에 문제에 비해서 고민을 막 할 소재는 없고 대신에 계산은 조금 귀찮으시긴 하죠. 그래서 이 숫자들을 다 연산, 연산, 연산해서 값을 구해야 되는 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다르다라는 거 한번 잘 비교해 보세요. 이제 앞으로 공부해야 할 의학 편입은 이론적인 부분은 더 추가할 게 많진 않아. 물론 국소적인 내용들을 더 공부하긴 해야 돼. 하지만 여러분들 공부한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 대신에 추론 형태의 소재가 빠지고 지식 형태 문제를 공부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하나씩 쭉 한번 비교해 볼게요. MD는 20문제 나오죠. 오지선다. PEET는 오지선다와 칠지선다가 섞여서 25문제가 나오고 그 문제들 75분 동안 푸는 그런 형태의 문제고, 의학계열 편입은 학교마다 문제수가 굉장히 차이가 커요. 그래서 작게는 한 15문제 정도만 나오는 학교가 있고 많게는 한 50문제가 나오는 학교도 있다. 근데 그 50문제도 1시간 안에 다 풀어요. 그러니까 한 문제당 1분 안에 풀 수 있게끔 문제가 구성된다는 거야. 거의 한 페이지에 10문제씩 있거든요. 그냥 보자마자 답 나오고 보자마자 답 나오고 뭐 고민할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가끔 주관식이나 단답형 문제가 출제되는 학교도 있긴 하지만 그 단답형 문제들도 다 그냥 답을 쓰는, 자기 생각을 서술하는 그런 문제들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의 추론이 있긴 한데 우리가 PEET에서의 그런 추론은 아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도 어찌 보면 PEET가 약간 편입보다는, 일반 편입보다는 조금 적어요. 그래서 줌달 일반화학 책을 기본 틀로 해서 줌달에 없는 약간의 어떤 열역학이나 각 단어마다 약간의 소재가 심화된 걸로 출제되는 것 정도고, 대신에 편입은 그거보다는 좀 더 깊게 들어가긴 해야 돼요. 열역학도 좀 더 깊게 들어가고 양자나 어떤 학교는 무기화학에 대한 기본 내용도 출제되기는 하죠. 그래서 줌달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애킨스 일반화학이 좀 더 범위에 맞지 않을까. 그래서 혹시 애킨스 일반화학 책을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더 내용이 많거든요. 깊이도 약간 깊고, 그래서 그 소재들로 준비하면 되는데, 근데 보통의 이제 PEET를 준비했던 친구들은 MDP 학원 수업을 들었을 때 딱 시험 범위는 줌달에서 나온다고 해도 줌달보다 더 깊게 하거든요. 더 다양하게 하고. 그렇지? 그래서 가끔 나왔던 그 한두 문제의 소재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좀 깊은 내용들을 이미 다 배웠던 거야. 그래서 1년 이상 공부한 친구들은 이미 애킨스 수준의 화학을 공부를 해왔다. 아, 그러면 더 이론적으로 추가할 내용은 많진 않고 그냥 국소적인 부분 부분에 있는 그런 것만 까먹지 않게 그냥 쌓아나가면 된다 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MDP는 예, 확실하게 이제 완전 추론이죠. 그치? 그러니까 이론을 알아도 못 푸는 문제가 대부분이야. 그래서 진짜 제가 그 13년 동안 PEET 수업하면서 들었던 그 상담들 다 똑같아. 이론은 아는데 문제가 안 풀려요. 열심히 했던 애들은 다 똑같은 질문해. 이론은 아는데 문제가 안 풀린다. 어떻게 하면 문제 풀 수 있냐. 그치? 추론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이제는 그런 게 없어. 추론이 약간 있어도 저런 형태의 추론 아니야. 아, 진짜 아주 단순한 추론과 거의 대부분은 지식 형태 문제예요.
그림도 거의 없어요. 그래프도 거의 없어. 글로 나와, 글로. 그래서 글로 주어진 형태 내용을 그냥 간단히 지식 형태로 푸는 그런 문제들이다. 그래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PEET는 공부한 양에 비해서 성적이 안 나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 아, 진짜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나와. 그래서 진짜 안타까운 그런 학생들이 많았는데 편입은 그런 거 없어요. 공부한 만큼 나와. 많이 한 만큼 딱 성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성적이 안 나오면 그냥 안 한 거야. 아, 공부를 안 한 거야. 공부하면 안 나올 수가 없는 시험이거든요. 그치? 그래서 굉장히 어찌 보면 정직한 시험이다. 그래서 공부한 만큼 나온다. 야, 화학을 잘 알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시험이다. 화학을 얼만큼 더 추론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와 약간 방향은 다르지만 오히려 더 편할 거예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가장 뭐 큰 차이가 있는 게 MDP는 이론은 진짜 간단한데 문제가 어려운 단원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기체가 대표적이야. 아까 봤던 그런 문제들. 기체하면 PVNRT 그거만 알면 돼. 근데 그걸로 나오는 문제 보면 아유, 가관이죠. 평형도 그렇죠. 그냥 대문자 K 만족한다 하면 되는데 그걸로 나오는 문제 보면은 와, 이게 복잡하게 막 그래프나 그 상황을 막 연출해서 이게 어떻게 풀려야 되지라는 게 고민스러운 문제가 많거든. 그런데 여기서 그런 문제가 아예 안 나와. 기체 출제 안 되는 학교가 훨씬 많고요. 평형도 아, 그냥 문제 아예 안 나오는 학교가 훨씬 많아. 그런 문제 못 만드는 거일 수도 있고 그런 능력이 굳이 필요 없다라는 출제 의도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힘들게 했던 단원들은 오히려 다 덜어내고, 그치? 대신에 이제 내용은 조금 어렵지만 문제는 쉽게 풀렸던 내용들도 있거든. 그냥 외워서 풀 수 있는, 그치? 뭐 MOT, 배위화학. MOT가 쉬운 내용이 아니거든요. 근데 MOT 문제 보면 어때? 네, 정답은 거의 다 80% 이상이야. 그러니까 외워서 그냥 풀면 되거든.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은 오히려 여기서는 이제 좀 더 추가할 게 많아요. 그래서 편입에서는 저 MOT처럼 그냥 단순 지식으로 막 쌓았던 그런 내용들, 아니면 그냥 암기로 넘어갔던 그런 내용들을 양자도 좀 해야 되고, 반응 속도나 용액이나 그쪽은 이제 약간의 추론을 섞어서 이제 더 PT에서 공부했던 것보다는 약간 더 쌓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 비교해 보면 진짜 여러분들 힘들게 했던 소재들은 이제 싹 없어질 거야. 대신에 이제 좀 편했던 내용들이 좀 더 추가된 건 있긴 할 건데, 근데 그렇게 많은 내용이 추가된 건 아니다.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문제 이제 앞으로 쭉 풀어보면 돼요. 문제를 쭉 풀어보면 돼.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앞으로의 4개월 동안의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릴게요. 혹시 PEET 일반화학이 일반화학 평점이 상위 70% 이상이다. 아, 일반화학 시험에서 그래도 17개 이상은 맞췄다. 그 정도 실력이면 기본적인 베이스는 깔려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 원래 1년 커리가 처음엔 기본 이론하고 그 다음 약간 심화 이론하고 1단계 문제 풀고 2단계 문제 풀고 3단계 문제 풀고 그 다음 특강 좀 듣고 마지막에 파이널 문제 풀고. 문제 어지간히 많이 풀죠. 그쵸? 화학은 그래요. 이론 정리했으면 이제 나머지는 다 문제 풀이지. 그래서 지금 한참 2단계 문제 풀이를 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여러분들은 이 전체 커리 중에서 이제 이론은 다 날려도 돼. 70% 이상이면 뭐 이론은 됐어. 됐고 대신에 요 1단계 문제풀이는 꼭 보세요. 이거부터 시작하면 돼. 6월 달에 다 촬영해 놓은 거거든. 그래서 1단계 문제풀이는 필수로 봐야 돼. 왜냐면 여기서 푸는 문제가 한 세트당 50문제씩 풀어요. 근데 그 50문제가 대부분은 다 지식이야. 그래서 이런 지식도 있고 저런 지식도 있고 뭐 다양한 그런 지식적인 내용이 막 전달돼요. 그러니까 어디선가 들은 내용도 있을 거고 좀 생소한 내용도 있을 건데 그런 지식을 계속 쌓는 공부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1단계 문제풀이는 거의 기본적인 편입 기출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물론 뒤쪽은 PEET 형태 약간 기본 추론도 있긴 한데 그래서 앞에 문제들 위주로 계속 다 풀어보면서 여기서 전달되는 지식을 쌓고 2단계는 생략해요. 2단계는 안 봐도 돼. 이 정도 실력을 갖췄으면 2단계 약간 심화 문제가 여기서 약간 나올 수 있는 추론 문제 그런 걸 약간 지식 형태 추론 문제 푸는 건데 혹시 시간이 되면 풀어도 괜찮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1단계 문제풀이 들으면서 바로 3단계 문제풀이 병행하면 될 것 같아요. 3단계는 이제 기출문제야. 심화된 기출문제와 약간 깊은 내용들을 전체 범위로 이제 모의고사 보면서 갈 거니까 요거 보고 요거 보고 2단계는 혹시 나중에 시간 있으면 보는데 이건 생략해도 돼. 1단계 문제풀이, 3단계 문제풀이 하고 특강은 특정 대학을 위한 특강인데 양자역학 좀 하셔야 되고 무기화학 약간 해야 돼. 근데 무기화학에서 군론만 하면 돼. symmetry만 하면 돼. 그래서 그 정도 듣고 마지막에 파이널 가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제안하는 커리가 뭐야? 아, 문제 그냥 다 풀어보자는 거야, 문제. 이 정도면은 이론은 됐다는 거고 그냥 국소적인 이론 더 집어넣고 계속 문제 풀면서 정리하면 충분하다. 그치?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공부법이잖아요. 그냥 문제 많이 풀어보면서 이 편입 문제 적응이 되면 그럼 이제 고득점 나오겠지. 그렇게 가시면 되고, 혹시 화학이 좀 안 좋았다. 화학이 좀 많이 안 좋아서 화학의 베이스도 좀 부족한 상태인 것 같다. 그럼 이제 화학의 시간 투자를 좀 많이 해야 돼. 그래서 화학의 시간 투자를 한다는 건 이제 8월 달에 전체 통합 이론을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한 절반 정도 했고 한 절반 남았는데 요거를 인강으로 이제 시작하셔야 돼요. 이론을 다시 한번 보긴 해야 돼.
한 요 정도 이해하면 아직 이론이 부족한 게 있거든. 물론 요걸 보실 때 전체 1강부터 마지막 강의까지 꼼꼼하게 다 보자라는 건 아니야. 특정 단원 위주로 보는 게 좋아요. 아마 이 정도의 어떤 성취도였다라고 하면 열역학, 산과 염기, 전기화학, 반응속도, 용액 요 5단원은 꼭 보셔야 되고, 그 이외에 뭐 1단원, 2단원, 뭐 결합이나 아니면 주기적 경향성이나 그쪽은 그냥 빠르게 스킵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내용을 꼼꼼하게 다 보자. 그러기엔 시간이 좀 없거든. 그래서 특정 단원만 내가 부족하다 생각하는 거를 들어보시고, 그치? 그 이제 9, 10월 달에 진행되는 3단계 문제풀이는 필수로 하시고, 그리고 혹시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이 특강도 괜찮은데 아까 이야기한 그 1단계 문제풀이 있죠. 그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론 정리하고 1단계 문제풀이 듣고 3단계 기출문제가 이건 꼭 해야 되고 마지막에 파이널 가는데, 혹시 이것도 어찌 보면 6개월 과정이기 때문에 남은 4개월 동안에 다 하기가 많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론은 해야지. 이건 안 할 수 없어. 이론하고 1단계 문제풀이하고 3단계 하고 거기까지. 여기까지는 필수. 이론하고 1단계, 3단계 필수. 그 다음 시간 되면 파이널과 특강 듣는 걸로. 네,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마다 물론 개인 차이는 굉장히 크겠지만, 그래서 그냥 지금까지 공부해온 거에 대한 성취도로 보면 그렇게 두 가지 커리를 제안을 해 드릴게요. 좋아요. 자, 충분히 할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PEET 시험을 잘 봤던 잘 못 봤던, 약대 합격을 할 수 있던 없던, 혹시 의대라는 길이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네, 다시 한번 요 시험도 도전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와 함께 같이 1월 달까지의 그 의학 편입을 대비해서 다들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렇게 요 두 가지 비교하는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